자, 한국항공우주 주주님도 반갑습니다. 황프로입니다. 주말이죠. 이제 곧 있으면은 월요일 또 증시가 열립니다. 참고로 올해 남은 증시의 거래일은 이십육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슬슬 어느 정도 좀 마무리를 져야 될 필요성이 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말에 좀 여러 가지 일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한국항공우주가 그간에 좀 잘 가다가 십일만 오천 원에서 좀 하락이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아, 여기서 또 장기간 박스가 그려지는 거 아니냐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저는 근시일 내에 십일만 오천 원은 분명히 아주 빠르고 강하게 말아올리고 전고점 돌파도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걸 좀 앞당겨질 사건이 몇 가지가 나왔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 뉴스고, 두 번째는 미국 증시와 우리나라 증시의 움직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주말에도 여러분들 위해서 이제 호재 재료 갖고 온 황프로 응원한다 싶으시면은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됩니다. 자, 바로 봅시다. 일단 우리나라 증시는 하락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전반적으로 미국 증시도 뭐 불안불안하고 여러 가지 악재들이 많아서 시장이 점점 좀 힘들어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미국 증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말아 올리고 끝났어요. 그리고 나서 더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이 비트코인, 그러니까 이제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사실 이번 하락에서 가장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 지금 주봉으로 보더라도 얘가 십이만 달러에서부터 팔만 육천 달러까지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어마무시한 수치의 이 시가총액이 좀 증발을 했고, 근데 보시면은 이 비트코인도 꽤나 과대낙폭 구간이에요. 구십구 주 차선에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말 동안에 좀 말아 올리는 듯한 모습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날 일단 우리나라 증시를 포함해서 전반적으로 시장은 다시 한 번 더 반등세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한 일 퍼센트 정도는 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항공우주 또한 코스피에 꽤나 큰 지분을 갖고 있는 기업이죠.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십 조나 되기 때문에 시가총액이 큰 종목, 큰 종목들은 이티에프 자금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좀 들어오면서 반등이 좀 나올 가능성이 또 높죠. 그리고 제가 좀 다음번 재료로 보고 있는 게 요거거든요. 미국 에프씨씨 만장일치로 무선 스펙트럼 경매가 추진 결정된다. 사실 이게 제가 이제 진짜 찐으로 우주항공 시대가 열린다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릴 때 항상 하는 게, 요 무선 스펙트럼에 대해서 이제 파이브지, 식스지에 대한 인프라 투자가 이루어지게 되면은 이때부터는 실제로 돈이 달린 문제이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통신 삼 사 있죠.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를 포함해서 전국에 있는 망이 이 파이브지에서 식스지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이와 관련된 인프라를 갖고 있는 우주항공, 과거에는 이제 기지국, 지상 기지국으로만 수요가 몰렸는데 이것이 이제 우주로 넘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우주 발사체를 발사하는 항공우주가 대장주로 떠오른다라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이걸 좀 세분화하는 내용이 나왔다. 에프씨씨가 차세대 통신용 스펙트럼 경매를 조기 승인을 했고 과거 항공기 고도계와 파이브지 간섭 논란이 재발하지 않도록 조기 대응을 필요했다. 경매 수익 일부를 항공기 계측기 교체에 사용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 정치적 의미로는 미 의회가 여기 보시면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최소 백 메가헤르츠 이상의 스펙트럼 경매를 에프씨씨에 이 의무화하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통신사, 장비업체, 항공 계측 기업의 기회 확대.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이제부터는 어, 미국 의회에서 결정된 내용입니다. 이 내용 원문을 좀 보면 되는데 이거 제가 번역을 해서 보여드리면 여기 보면 되거든요. 참고로 여기서 나오는 이 에프씨씨는 연방통신위원회라고 미국의 정부의 기관인데 지금 이슈가 되는 게 뭐냐면은 이 파이브지 서비스가 항공기 고도, 그러니까 비행기가 날아다니면은 이 파이브지 통신망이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비행기가 왔다 갔다 하면은 통신이 가로막힐 가능성이 있고 서로가 불편한 상황이 벌쳐지기 때문에 누가 양보할래 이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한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이제는 우주에서 쏘아 올리는 이 주파수에 대해서 실제로 사용 여부를 어떻게 결정하는지에 대한 기반이 깔리기 신다라는 소리예요. 이해되시죠? 이게 더욱더 본격화되고 심화가 된다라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우주로 쏘아 올리는 발사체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게 되겠. 왜? 저궤도 위성으로 통신하게 되면 이러한 문제는 모든 게 다 해결이 돼요. 그래서 그것이 현재 시장의 방향성이다라는 겁니다. 참고로 제가 지난번부터 말씀드렸던 게 이 기관의 순매수 금액이 이번에 역대급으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게 여러분들한테 정말 큰 호재다. 지금 보시다시피 그래프로 어, 시월 이십사일 영주를 기준으로 해서 지금 계속 쭉 올라가고 있는 게 기관 투자자가 십일월 이십일일부로 백구십팔만 주에 매집을 했습니다. 이건 금액으로 이천팔백억이 넘는 순매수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매일과 같이 이런 식으로 십일월 달 들어오면서 매수를 들어오기 때문에 이 매집은 정말 크게 봐야 된다. 개인적으로 외국인이 안 사고 기관만 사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는 이 기관이 금융투자발 수급이거든요. 그러니까 방산으로도 들어온 것도 있고 실제로 우주항공에 대한 통신 인프라에 대해서 미리 투자하는 그런 자금도 들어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는 저는 한국항공우주는 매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 그냥 놔두시면 될 것 같고 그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이 단기적인 종목으로 조금 단타를 쳐서 수익을 내는 게 가장 이상적인 투자 방법이라 생각해요. 왜? 왜 그러냐면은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나라 시장 일 퍼센트 정도 갭 뛰고 출발한다고요. 그러면은 삼성전자를 비롯해가지고 하이닉스 같은 종목들도 꽤나 낙폭이 많이 나왔죠. 이런 종목들을 필두로 해서 그간의 눌림이 있었던 종목들에서 단타가 나올 거예요. 제가 이번 주 단타 어떻게 쳤는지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 건데, 자, 그래서 어떻게 단타를 좀 치고 있느냐 일단 내역을 보여드리자면 저는 항상 시드 백만 원으로 리셋을 하고 시작합니다. 그래서 시월 이일부터는 우림 피티에스, 산일전기 이러한 종목들로 단기적으로 좀 진입을 했고요. 크게 크게 먹는 종목도 있습니다. 뭐 두 자릿대 수익률, 정말 시월 달에는 여러분들 땅 짚고 돈 쓸어 담는 그 기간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림 피티에스 오천오백삼십 원에 들어가서 팔천오백오십 원에 매도를 하면서 오십사 점 육일 퍼센트, 백만 원 시작으로 첫 출발 되게 좋았죠. 그러면서 수익금 백오십만 원 채워 넣었고요. 그 이후부터 쭉쭉쭉 들어가서 매매를 진행한 결과 시월 달에는 구백만 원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정말 운이 좋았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십일월 달 들어와서 이제 다시 리셋을 했어요. 사실상 뭐 이제 구백만 원 넘어가면은 여기서 또 복리로 불리면은 워렌 버핏 수익률 이기는 거는 정말 시간의 문제잖아요. 근데 사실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 정도 벌었으면 솔직히 여러분들 구백 퍼센트 엄청난 수익률이잖아요. 여기서 마감하고 다시 십일월부터는 또 다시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첫 출발은 대한전선으로 칠 퍼센트를 챙겨갔고, 그 다음에 카티스가 대박이 났습니다. 이거는 제 소통방 들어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어, 완전하게 눌림 나왔을 때 제대로 잡아가지고 카티스에서 한번 크게 먹었고요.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파로스아이바이오 오늘 딱 시월 이십일일 날 그렇게 크게 나 마지막에 이제 신규 상장주에서 스팩에서 대박이 한번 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봤을 겁니다. 스팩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천구백팔십 원에서 시작을 했, 했거든요. 이게 삼천 원에 보존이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강하게 들어왔고 칠천이백오십 원에서 팔백육십사, 현재 누적 수익률로는 한 오백 퍼센트가 좀 넘습니다. 그래서 밑에 공란이 쳐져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매매가 몇 번 더 이루어질 것 같은데 단타 필요하신 분들은 좀 이따 번호 나오니까 거기로 신청하시면 되실 것 같고, 중요한 포인트는요, 이게 여러분들 진짜로 쏜 겁니다. 자, 보세요. 오늘 두 가지 종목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다 보여드리면 너무 많으니까. 파로스아이바이오 증시조정장인 바이오가 매우 강세 흐름을 보인다. 차트상으로 단기 급등이 예상되기 때문에 육천구백육십 원에 매수 진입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오전 아홉 시 오 분께 정확하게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매도 나갈 타이밍에 열 시 사 분에 이십삼 점 오육 퍼센트 상승했다. 단기적으로 두 종목 챙겨갑니다. 따라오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라고 팔천육백 원에 매도한 거 그대로 적혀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파로스아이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진행이 됐고요. 그 다음이죠. 이게 제가 말했던 스팩 종목입니다. 캡처했을 당시에는 오늘 상장을 해서 되게 저가에 거래가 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스팩주입니다. 스팩주 특성상 삼천 원에서 시작을 하는데 오늘 같은 조정장 강하게 수급을 동반하면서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다. 매수 진입하겠다. 몇 시 말했어요? 오전 여덟 시 팔 분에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비엔케이 제삼 호 스팩 매도 타이밍까지 칠천이백오십 원에서 추가적인 급등 나올 때 바로 정리하고 욕심 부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단기 스팩주로 자금이 강하게 몰리면서 백사십삼 퍼센트 상승 수익 나시면서 마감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단타 종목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문자로 단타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핸드폰 꺼내 들으신 다음에 계속 큐알코드 떠 있었죠? 여기 보면 이 큐알코드 이거 누르시면은 핸드폰 기본 카메라 켜신 다음에 갖다 대기만 하세요. 그러면은 이 큐알코드 스캔이 되면서 자동으로 문자 앱으로 넘어갈 겁니다. 문자 앱으로 그 단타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란 있어요. 더보기란 터치하면은 이거 링크 있습니다. 이 링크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모바일 전용 앱이 넘어가는데 메시지 적어서 여러분 뭐 단타 종목 필요하다 하면 단타라고 적으시면 되실 것 같고요. 혹은 뭐 종목에 대한 브리핑 혹은 하고 싶은 말 있으면은 여기로 연락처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 후에 여러분들한테 연락을 좀 드리는 식으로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제 십일월에 이제 곧 있으면 마감이 되는데 이런 식으로 한 두세 차례 혹은 세네 차례 정도 이제 매매를 하고 십이월 달도 준비를 해야겠죠. 그래서 어, 언제 시작하든 여러분들 연락만 주시면은 제가 이제 단타 종목 나올 때마다 드리긴 하는데, 당연하게 또 빨리 연락 주시면은 여러분들 더 수익이 극대화 될 수 있겠죠. 막말로 여러분들 정말 저는 오늘 너무 운이 좋아서 어, 스펙주로 이렇게 하루 아침만에 백사십삼 퍼센트 크게 먹었던 날이기도 한데 이런 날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빨리 영상 보면서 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번호는 여기 적혀 있죠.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단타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고요. 큐알코드는 여기 핸드폰 기본 카메라 켜신 다음에 갖다 대기만 하면은 문자 앱으로 넘어간다 말씀드렸죠. 그런 식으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한테는 제가 단기적인 종목 아예 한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준비한 종목이 있어요. 그 종목 바로 이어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아, 여러분 다들 정말 깜짝 놀랐을 겁니다. 여기 지금 동네 아저씨들 회식하는 자리인 것 같은데, 젠슨황 그리고 엔비디아 씨이오죠. 여기 정의선 현대차 회장 그리고 이재용 회장, 서로 셋이 합치면은 순자산 금액이 뭐 수백조가 넘어가죠. 엄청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어떤 얘기를 했느냐, 이것이 우리나라 전 세계 모든 이들의 주목을 끌었는데 그 이유가 있었죠. 이번에 엔비디아 젠슨황은 우리나라를 방문을 해서 엔비디아와 상호 협력 주요 내용을 경주 에이펙을 계기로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총 이십육만 장 규모의 반도체 칩, 그러니까 십사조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요게, 요게 우리나라 에이아이 산업에 큰 힘이 될 텐데, 이 자산 규모가 무려 십사조 원짜리나 되는 엄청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종목들이 상당히 최근에 들어서 강세를 보이고 있죠. 대표적으로 삼성전자는 이 소식으로 십만 원을 안착을 해서 현재 거래가 되고 있고요. 현대차는 팔 퍼센트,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이제 뭐 조 단위가 되든 백조 단위든 천조 단위든 이러한 내용들로 인해서 에이아이로 돈이 몰리고 있는 게 현재 시장의 상황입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겁니다. 이 이십육만 장의 지피유 그래픽 카드를 한국에 들여오게 되면 어떠한 기업들이 수혜를 보느냐? 자, 데이터 센터 그리고 에이아이 클라우드 서비스라든지 physical 에이아이로 귀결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 고민이 드실 겁니다. 도대체 어떤 종목을 사야 내가 저런 상승, 그러니까 수익을 볼 수 있느냐, 이것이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소개하고자 하는 한 기업이 있습니다. 먼저 저 데이터 센터, 그러니까 이 지피유라는 거에 대한 개념부터 좀 잡고 가야 되는데, 어, hyperscaler, 그러니까 초대형 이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hyperscale이라고 보통 부릅니다. 지금 보시면 사진처럼 뭐가 이렇게 꽂혀 있죠. 이게 하나가 서버 rack이라는 건데 여기에 그래픽카드가 쭉 꽂히게 되는 거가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들 데이터 센터 하면은 최근에 들어서 뭐 열이 엄청나게 발생한다 해서 원자력 발전도 뜨고 다들 기억나실 겁니다. 그럼 도대체 이 전력의 소모량이 얼마나 크기 때문에 이러한 얘기가 나오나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하자면은 우리 헤어드라이기 있죠. 가정용 헤어드라이기가 칠백 와트 정도를 사용해요. 그런데 이 헤어드라이기를 가장 센 강풍으로 뜨거운 바람을 쏠 때 어, 이십사 시간 가동하게 되면 한 칠백 와트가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게 이 엔비디아 에이치 백 지피유 카드가 사용하는 전력량과 동일하고요. 그러면은 이 엔비디아 지피유 에이치 백이 여덟 대가 꽂힌 게 이게 보통 통상적인 데이터 센터 서버 rack 한 대에 들어갑니다. 그럼 여기서 또 궁금한 게 데이터 센터 서버 rack 한 대가 사용하는 전력량은 얼마나 크냐, 이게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이 데이터 센터 서버 rack 한 대에는 가정용 난로 이 수십 대가, 그러니까 다섯 대 정도의 전력 사용량이 된다고 합니다. 요거 하나 여러분들 겨울철에 틀면은 온 방 안이 따뜻해지잖아요. 그런데 이 가정용 난로 수십 대가 좁은 데, 좁은 방 안에 동시에 틀어진다면 얼마나 덥겠습니까? 따뜻이 아니라 더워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 난로 오십 개짜리 묶음이 수백 그리고 수천 개가 들어있는 거대한 창고를 생각하면 됩니다. 근데 이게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쉬지 않고 열을 내뿜는다고 하니 이 원전도 원전이고 전력 설비들도 많이 들어가야 되고, 무엇보다 이 열을 빼줘야 이 데이터 센터가 화재가 안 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러한 시스템들이 최근에 들어서 주가로도 탄력을 받고 있죠. 참고로 구글 같은 경우에는 이 데이터 센터의 냉각 비용으로만 한 해에 무려 삼천억 원 정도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 삼천억 원이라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 얼마인지 감이 잘 안 오잖아요. 우리 서울 잠실의 롯데타워 있죠. 요게 일 년 운영되는 전기세가 무려 사백억입니다. 그러니까 이 롯데타워 일곱 개 분량 정도를 데이터 센터 하나에서 쓴다는 소리죠. 엄청난 전력 소모량. 그래서 이 데이터 센터들은 최근에 들어서 여러 가지 기술력으로 이 열기를 잡는 데 집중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나온 게 아예 지금 사진처럼 이 물에다가 데이터 센터를 넣어버린 거예요. 참고로 이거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 물이 아니라 특수 용액으로 전기가 안 통하는 성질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 기술력을 업계에서는 액침 냉각이라고 합니다. 들어보셨죠? 그래서 오늘의 히든 종목, 이 액침 냉각을 국내에서 상용화하고 있고 실제로 대기업단과 이미 수주가 있는 기업 하는 곳입니다. 이게 차트상으로 보았을 때 바닥권에서 강한 지지 라인이 생기고 이번에 조만간 이 전고점 돌파 나오는 타이밍에 도래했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되게 안정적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거 보이실 텐데, 이제 이러한 내용들이 실제 수혜주가 어떤 것이냐 라는 얘기가 하나 둘씩 나오면서 아주 강한 상승이 예상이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심지어 이 회사의 재무도 이번 이천이십오 년 들어와서 상당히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그러니까 이 분기 기준으로 순이익도 백십삼억 원 찍혀 있고요. 지금 보이시죠? 매출액 또한 구백구십사억이 전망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올해 들어서 데이터 센터에 대한 설치가 수요가 급증을 하게 되면서 작년 매출을 이미 뛰어넘었죠. 참고로 이 종목은 바닥권에서 누가 많이 매집을 했냐? 기관 연기금도 많이 매집을 했고요. 외국인도 상당히 많이 매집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압도적으로 외국인들이 앞다퉈서 매집 중인 그런 종목입니다. 거의 외국인이 개인 투자자들의 투매 물량을 다 받아먹고 이미 주가를 상승시키기 일보 직전이라는 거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 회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국내 반도체 핵심 장비사인 땡땡땡땡은 데이터센터 핵심 제품 생산 중이고 주요 고객사로는 엘지유플러스랑 엘에스일렉트릭입니다. 최근에 들어서 엘에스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사십사만 원을 돌파하면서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줬죠. 무려 바닥에서 몇 배, 수백 배가 올라간 종목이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보다는 오늘의 종목을 좀 더 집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젠슨황이 방한 이후 초대형 규모의 hyperscale 데이터 칠링, 차갑게 하는 기술력과 그리고 액침 냉각 수주 기대감입니다. 이십오 년 매출액은 이런 식으로 성장을 했고요. 이 회사는 신규 증설 사이클이 딱 맞물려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이미 대기업단, 특히 엘지유플러스와 이십사 년 십이월 공식적으로 액침 냉각 시스템 솔루션 엠오유를 체결을 한 바 있는 기업입니다. 시장 규모가 엄청난 성장이 예상이 돼요. 이십삼 년에는 육천억 규모에서 올해 일조 사천억 원 정도로 전망이 되니까 시장 규모만 하더라도 거의 두 배에 가까운 상승이 나온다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이 기업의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문자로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타이밍이 이제 전고점 돌파 타이밍인데, 전고점 돌파를 하게 되면은 이 외국인과 기관들이 이미 의도적으로 매물 흡수를 위해서 그런 눌림이 나왔는데 이제는 본격적으로 타오를 전망이라는 거가 되겠죠. 초대형 데이터 센터의 최대 수에 전망되는 기업으로서 시장 규모가 약 일조 육천억 원입니다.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사천억 원대인 거를 감안하면 상당히 매력적인 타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외국인이 압도적으로 다수의 매집이 이미 보여드렸듯이 포착이 되었고요. 단돈 몇만 원인 현재 자리이기 때문에 최근에 들어서 이러한 흐름을 타는 종목들은 십만 원을 가는 거는 사실상 거의 기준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저한테 이제 연락을 최대한 빨리 주셔가지고 한, 한 주라도 싼 타이밍에 매집이 들어가신다면은 충분히 큰 수익이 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십만 원에 매도를 할 생각이기 때문에 어, 이만 원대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셔가지고 받아가시면은 다섯 배 수익이죠. 삼만 원대 받아가시면은 세 배, 사만 원대 받아가시면은 약 두 배 언저리, 오만 원대 연락하시면 뭐 비슷한 수준으로 나오고요. 그러니까 어, 영상으로 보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 회사의 주된 추가적인 설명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이 주식시장을 좀 바라봐야 되는지 비중 조절 이런 것들을 좀 잡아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문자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이 종목에 대한 자세한 개요와 추가적인 설명 좀 곁들여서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거는요, 어, 이번에 이 종목 말고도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종목도 바닥 대비해서 세 배 상승이 나왔죠. 제가 드리는 종목들이 대부분 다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집을 위해서 주가를 누르는데 이것이 해결이 되는 타이밍에 제가 딱 여러분들한테 캐치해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매우 좋은 전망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을 여러분들 받아가시면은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문자로 폭등이나 남겨주시고요. 이번 종목이 매도가 나가면 다음 종목도 제가 준비되는 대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연락 꼭 남기시고요.